성경에서 말하는 종말의 시간표, 마지막 사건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하시죠? 오늘은 대환란의 시작부터 주님의 재림까지 이 핵심적인 사건들의 순서를 따라서 하나의 분명한 로드맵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하나씩 따라가다 보면 이 복잡해 보이는 마지막 때의 그림이 정말 선명하게 보일 거예요. 대환란의 심판부터 성도들의 극적인 구출까지 그 전체적인 그림이 한눈에 들어올 겁니다. 요즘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진짜 재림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성경이 제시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 이거부터 딱 잡고 가겠습니다. 예수님이 정확히 몇 월 며칠에 오신다. 이건 아무도 모르죠. 비밀이니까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엉뚱한 말에 속지 않도록 언제쯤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에 대해서는 아주 명확한 단서들을 남겨두셨습니다. 자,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짜 재림은요. 첫째, 대환란 이후에 온다는 것. 그리고 둘째, 번개가 동에서 서쪽으로 번쩍하듯이 온 세상에 동시에 볼 수 있는 아주 공개적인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어디 골방에 비밀리에 오셨다 이런 주장은 애초에 성립 자체가 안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대환란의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시기는요, 우리가 일곱 대접 심판이라고 부르는 아주 뚜렷한 일곱 개의 심판이 차례대로 땅에 쏟아지면서 그 절정을 향해 달려갑니다. 이 표를 보시면 굉장히 흥미로운 패턴이 하나 보이죠? 첫째, 대접은 땅, 둘째는 바다, 셋째는 강. 이렇게 심판이 진행될수록 그 범위가 점점 넓어지고 강도도 세집니다. 말 그대로 창조세계 전체가 심판 아래 놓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주님의 재림은 정확히 어느 타이밍에 일어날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다섯째 대접으로 온 세상이 캄캄해지고 여섯째 대접으로 아마겟돈 전쟁을 위해 군대들이 모일 때, 그리고 모든 것이 완전히 파괴되는 일곱째 대접 심판이 쏟아지기 바로 직전, 그야말로 마지막 순간에 주님이 오시는 겁니다. 주님의 재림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오면요, 다섯째 대접 심판으로 시작됐던 그 흑암이 이제는 우주 전체로 번져나갑니다. 아주 극적인 사건들이 하늘에서 펼쳐지기 시작하죠. 이건 우리가 가끔 보는 뭐 일식이나 유성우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늘의 질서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는 겁니다. 해와 달이 빛을 잃어버리고 별들이 떨어지는 그런 시각적인 충격과 함께 하늘에서는 천사장의 외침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지면서 마침내 그분이 오심을 온 세상에 알리는 거죠. 왜 이렇게 하늘과 땅을 다 흔드시는 걸까요? 히브리서 말씀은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낡고 사라질 것들을 모두 정리하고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굳건히 세우기 위해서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파괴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 작업인 셈이에요. 자, 마침내 하늘에 인자의 징조가 나타나는 순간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반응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두 그룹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 반응이 정말 극과 극으로 갈리는데요. 한쪽에서는 세상의 왕, 장군, 부자 할 것 없이 모두가 심판의 공포에 질려서 동굴에 숨으며 통곡합니다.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요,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성도들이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면서 그 찬란한 영광에 놀라워하며 경탄하게 되죠. 한쪽은 공포, 한쪽은 환희, 정말 극명한 대조입니다. 주님은 땅에 오시는 그 순간 마지막 심판이 쏟아지기 바로 직전에 아주 긴급하고 위대한 구출작전을 시작하십니다. 이 구출작전은 아주 질서정연하게 사 단계로 진행돼요. 먼저 주님이 하늘에서 강림하시고요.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던 자들이 먼저 부활합니다. 그 다음에 살아남은 성도들도 순식간에 변화되어서 모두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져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이들이 모이는 장소가 바로 공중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상에서는 이제 곧 마지막 일곱째 대접 심판이 쏟아져 모든 것이 파괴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이 공중이라는 안전지대로 옮겨져서 보호를 받는 겁니다. 하늘에 마련된 거대한 피난처, 방주 같은 것이죠. 이건 정말 노아의 홍수 때와 똑같아요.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가족을 방주 안으로 안전하게 모으셨잖아요. 그것처럼 최후의 심판이 땅을 덮기 전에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공중이라는 안전한 방주로 모으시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종말의 로드맵을 살펴본 지금 우리가 붙잡아야 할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는 뭘까요? 그건 절대 두려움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분명하고 확실한 소망이죠. 네, 맞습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재림은 무서운 심판의 날이 아니에요. 오히려 평생을 기다려온 신랑 되신 주님과 신부인 교회가 마침내 하나가 되는 최고의 축복의 날, 바로 혼인잔치 날인 겁니다. 이 모든 재앙은 그 영광스러운 만남을 위한 서곡에 불과한 거죠. 이처럼 종말의 로드맵은 혼란과 무질서가 아니라 구원과 재회를 향한 하나님의 아주 정교하고 세밀한 계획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자, 그렇다면 이 로드맵을 알게 된 우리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두려워하기보다는 다시 오실 주님을 만날 그 영광스러운 날을 소망하면서 기쁨으로 준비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